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벤츠 G 육십삼 에이엠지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으로 삼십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신차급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차량입니다. 견인고리 장치가 적용되었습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썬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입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삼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